안녕, 수박온니입니다. 수박씨 여러분, 지금 요즘에 봄 쇼핑 하시느라 통장을 잘 지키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봄에 너무 갖고 싶은 새 아이템들이 많아서 지금 통장이 통장이 되어가고 있는 중인데 오늘 영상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봄 되면은 또 신상 백 하나 정도는 필요하잖아요? 사실 요즘에 갖고 싶은 명품백들이 많기는 한데 명품들이 뭐 다 약속이나 한 듯이 가격대를 미친 듯이 올리고 있어서 명품처럼 잘 만든 디자이너브랜드 백들에 눈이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10만원대부터 30만원대까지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으면서 올봄 룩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다양한 디자인 그리고 다양한 컬러들의 가방을 준비해봤거든요. 올봄 가방 쇼핑은 여기서 다 하셔도 될 만큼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바로 지금 시작할게요. Go go!
화면 조정 중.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디자이너브랜드 백은 바로 짠! 르마스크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또 너무 데일리하게 들기 좋은 백이 있는 거죠. 사심을 가득 담아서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르마스크 2022년 SS 신상백? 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보부상 백이에요. 이어 보스턴 숄더백이라는 제품이고요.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이 드는 사각 형태의 보스턴 숄더백이고요. 제가 고른 이 친구가 스티치 블랙인데 전부 다 디자인적인 포인트로 화이트 스티치가 이렇게 박혀있는 제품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를 늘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아이패드 들어가야 되고 미팅할 때 뭐 볼펜부터 화장품, 차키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들고 다닐 때에는 이런 라지 사이즈 백을 주로 이용하거든요. 그럴 때 제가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 숄더 끈 길이? 이게 숄더에 맸을 때 적당한 길이감으로 착 감겨야 뭔가 좀 짐이 무거워도 하루 종일 불편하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일단 숄더 라인 완전 합격이에요. 어깨에 이렇게 맸을 때 제일 예쁘게 떨어지는 기장감? 그리고 맸을 때 착용감도 굉장히 편하고요. 가방도 라지 사이즈인데 꽤 가볍습니다. 짐 많이 넣고 다녀야 되는데 가방 자체가 무거우면 진짜 좀 들고 다니기 어렵거든요. 이렇게 형태 자체가 좀 네모나게 반듯한 모양의 가방이 뭐 책이나 이것저것 넣기에 정말 효율적인 거 아시죠? 이 친구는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일단 수납 공간이 너무너무 넓고요. 넓은 수납 공간 안에서도 정리가 딱딱딱 되게끔 이렇게 공간별로 나누어져 있는 주머니, 한쪽 면에는 이렇게 지퍼가 달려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그리고 또 너무 좋았던 게 이렇게 옆 사이드 있죠? 이 옆에도 사이드 포켓이 또 따로 달려있더라고요. 이런 게 막 급하게 꺼내야 되는 물건들 있죠? 카드 지갑이라든지 작은 아이템들은 이런 데다가 쑥쑥 넣어서 다니면은 금방금방 꺼내야 되는 소지품도 엄청 빨리 찾을 수 있겠죠? 제가 매일 가지고 다니는 물건들을 한번 넣어볼까요? 그리고 또 대박인 게 이렇게 안에 엄청 지금 이거 무겁게 넣었거든요? 근데 가방 밑에 이 처짐 없는 거 보이세요? 무거운 짐 넣었을 때 가방 밑에 이렇게 축 처지면 그거 라인 진짜 안 예뻐 보이는 거 아시죠? 근데 얘는 제가 지금 이렇게 들고 있기 팔이 엄청 아플 정도로 많이 넣었는데 가방 모양의 흐트러짐이 그냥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구성 진짜 좋게 잘 만든 가방이에요. 밖에서 가방 바닥에 놓을 일 있더라도 크게 문제 없도록 이렇게 바닥 스터드도 안전하게 이렇게 달려있고요. 캐주얼한 무드의 옷이랑도 잘 어울리는 데일리한 백인데 뭐 이런 식으로 봄에 트렌치코트에 좀 우아한 느낌으로 활용하기에도 너무 좋은 가방이라서 솔직히 이거는 코디 안 탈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가방 중에서 이 친구가 제일 크고 많이 들어가는 백이거든요. 그런 가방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가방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가방은 르마스크의 이어 보스턴 숄더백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완전 분위기 바꿔서 봄 코디에 너무 활용하기 좋은 포인트 주기 좋은 미니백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솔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컬러를 두 개를 고민하다가 둘 다 다 질렀습니다. 짠! 브랜드 레이트리 스튜디오의 제품입니다. 브랜드 자체 무드가 이렇게 좀 우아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가방은 좀 귀여워요. 귀엽고 상큼발랄한 느낌? 뜯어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 컬러만 있으면 웬만한 봄 코디는 다 소화할 수 있을걸? 먼저 제 one pick이었던 이 실버 컬러. 가방 사이즈는 손바닥 한 1개 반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굉장히 마이크로한 백이죠. 소프트한 터치감이에요. 가방이 약간 좀 작은 구름 같은 느낌? 진짜 구름처럼 퐁실퐁실하고 이렇게 손으로 잡는 요 스트랩 부분도 볼륨감이 느껴지는 되게 폭신폭신해서 귀여운 느낌의 가방이거든요. 스트랩이 함께 포함되어 있는 구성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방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는 토트백 형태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우선 아이폰 13 프로 이렇게 쏙 들어가고요. 거기에 파우더, 립글로즈, 딱 요 정도 넣었을 때 뭔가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예쁘게 들 수 있는 가방? 사실 이렇게 화장품이랑 핸드폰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잖아요, 우리? 짐이 많지 않은 날에는 이렇게 작은 백으로 코디에 포인트 주는 게 딱 봄 코디에 어울리는 느낌? 그리고 요거 컬러가 쨍한 핑크가 아니라 이렇게 베이비 핑크 컬러라서 코디하기도 굉장히 편하고요. 이거 두 개 살 가격쯤은 뽕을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뭔가 양심에 좀 찔리지만 두 개를 이렇게 다 데리고 왔습니다. 저처럼 두 개 다 사지 마시고 신중하게 한 컬러 마음에 드는 거 고민 한번 해보세요. 이거 말고도 되게 예쁜 컬러들 많이 나왔거든요. 귀여운 거 보여드렸으니까 또 클래식한 걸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또 제가 요즘에 완전 꽂혀있는 브랜드고 요즘에 잘한다고 입소문 완전 타고 있는 브랜드거든요. 바로 짠! 브랜드 에떼의 가방을 보여드릴게요. 이 에떼라는 브랜드 자체가 주는 느낌이 굉장히 레트로예요. 1970년대의 그 빈티지한 감성을 재현하는 백들이 많이 출시되는 브랜드인데 제품마다 스토리도 좀 재밌고 약간 브랜드의 철학이 담겨있는 것 같은 느낌? 요즘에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짜라란. 이번 SS 신상 제품 1970년대 빈티지 쇼퍼백을 현대적으로 재창조해서 탄생한 가방이라고 합니다. 이런 헤링본 소재의 가방입니다. 이 가방은 그냥 클래식의 끝판왕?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캐주얼한 무드에도 어렵지 않게 잘 어울리지만 뭔가 좀 우아한 룩 입었을 때 있죠. 그냥 가방 라인부터 이런 작은 디테일까지 우아함이 뚝뚝 흐르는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이패드 하나 쏙 넣어도 전혀 문제가 없는 수납력이 굉장히 빵빵한 친구라서 굉장히 잘 들었거든요. 가방 컬러는 살짝 이렇게 베이지 톤인데 이렇게 은은하게 광이 나는 블랙 컬러의 가죽에 에떼만의 시그니처인 요 골드 볼 포인트. 애테 가방에는 이렇게 골드 컬러로 동그란 볼이 이렇게 달려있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클래식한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런 친구는 뭔가 블랙 수트에 흰색 셔츠 하나 입고 이런 거 하나 툭 걸쳐주면 완전 시크한 룩 완성! 그리고 로퍼 코디 있죠. 뭔가 클래식한 무드로 입었을 때 굉장히 찰떡인 가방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가방을 이런 식으로 코디해서 소화를 했었는데요. 너무 인스타그램 반응도 좋았고 친구들 반응도 너무 좋더라고요.
화면 조정 중.
그러면은 이제 잠깐 스파 브랜드 가방으로 넘어가 볼까요? 제 영상에서 빠지면은 살짝 아쉬운 조미료 같은 브랜드 있죠? 자라에서 또 눈에 들어오는 가방이 출시됐길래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친구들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먼저 이렇게 빈티지한 감성의 레드 숄더백 이 친구랑 이렇게 귀여운 모양의 원통형의 도시락 같기도 한 이런 자라의 신상백을 구매해봤습니다. 컬러는 블랙, 레드, 브라운 이렇게 세 컬러가 나오는데 이 가방 앞면에 달려있는 이런 골드 컬러 장식이 이 레드 컬러랑 만났을 때 가장 좀 레트로한 무드가 잘 사는 것 같아서 저는 레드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가방은 그냥 심플합니다. 이렇게 뚜껑이 라운드 형태로 이렇게 달려있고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세 갈래로 이렇게 좀 나누어져 있잖아요. 이게 안에 수납이 세 공간으로 나누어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 나름 수납하기도 편한 가방? 요즘에는 자라가 점점 가방도 잘 만드는 추세인 것 같아요. 가방 끈 길이는 당연히 이렇게 조절이 가능한데 뭔가 이렇게 딱 허리춤에 예쁘게 크로스 형태로 매는 게 가장 좀 매력적인 느낌? 레드백은 매일 들기에는 약간 튀는 컬러기는 하지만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코디에 참 활용하기가 좋다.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가방이고요. 그리고 자라에서 또 구매한 백은 요거 아까 보여드린 약간 에떼백이랑 컬러감이 좀 비슷한 백이죠? 이 친구는 캔버스 재질로 되어 있는 백이에요. 이렇게 빈티지한 무드의 캔버스 몸통 재질에다가 이렇게 블랙 컬러 라인으로 포인트를 준. 그리고 이 친구는 아무래도 이렇게 원통형의 귀여운 좀 밥그릇처럼 생긴 게 가장 큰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사이즈는 굉장히 좀 작아요. 미니백인데 이게 원통형이다 보니까 나름 수납이 좀 빵빵하게 되는 편이거든요. 아이폰 13 프로 하나 넣고 파우더, 립글로즈, 그리고 뭐 이런 작은 카메라까지 넣어도 이렇게 아직도 공간이 좀 많이 남는, 나름 실하게 많이 들어가는 백이다라는 점에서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 에떼백이랑 약간 무드 자체는 비슷한데 이 친구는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헤링본 패턴에 가죽도 이렇게 유광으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데 이 친구는 좀 가성비템이에요. 아무래도 디테일을 따져보면 디자이너브랜드 가방에 좀 못 미치기는 하지만 가격이 5만 원대인데 이렇게 마이크로백으로 들고 다니면 너무 귀엽겠죠? 이렇게 스트랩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스트랩을 고리에 이렇게 걸어주면은 크로스로 연출도 가능한 가방입니다. 근데 저는 요즘에 이런 미니백들은 그냥 손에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이쁜 것 같더라고요. 휘뚜루마뚜루로 얘도 잘 들고 다닐 수 있는 백 같아요. 자라에서는 이렇게 두 가지 가방 구매해봤습니다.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way you said my name. I know it sounds crazy, baby, try to understand me, please do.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디자이너브랜드 폴뉴아의 제품이고요. 이 아이들은 제가 광고에서 보면서 몇 번이나 이제 손이 이렇게 멈추는 거 있죠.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보다가 수박씨들한테 너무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브랜드에 컨택을 해서 받아온 제품입니다. 폴뉴아의 오벌백 블랙 컬러 그리고 라이트 그레이 컬러이고요. 이 반딱거리는 에나멜 소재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폴뉴아 아크백까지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 오발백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 쉐입 자체가 일단 굉장히 매력적이죠? 이렇게 지퍼 부분이 깊은 곡선으로 파여있는? 맸을 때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느낌인데 또 여기저기에 막 달려있는 것들이 없어서 깔끔한 느낌도 주는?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는데 쉐입으로만 승부수를 보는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이 가방을 딱 보고 들자마자 느꼈던 첫 번째 생각이 왜 이렇게 가벼워? 가방이 정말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벼운 소가죽으로 만들어진 가방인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데일리하게 드는 가방은 무조건 가벼워야 돼요. 무게감에서 완전 일단 합격이고요. 이렇게 가방이 크로스로 연출하기도 좋고, 자, 이렇게 끈을 가장 짧게 맸을 때에는 3way로 연출 가능한 제품입니다. 핸드폰 쑥 들어가고 이런 화장품 아이들 넣고 지갑 넣어도 그래도 가방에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얘도 너무 못지않게 인기가 많은 컬러라고 해서 제가 두 가지 제품을 다 영상에서 보여드리는데 얘는 화이트 컬러 아니고요. 라이트 그레이 컬러거든요. 실제로 보면은 그 그레이빛이 많이 돌지는 않고 약간 아이보리 톤 느낌이 강하기는 한데 이 컬러에서 오는 고급스러움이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도 봄에 뭐 이렇게 데님 셔츠? 이런 거에다가 딱 깔끔하게 들어주면은 너무 예쁜 코디 할 수 있는 제품 같아서 두 가지 컬러 전부 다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집에 없는 컬러로 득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가방, 여기 있다. 짠! 뭐야 뭐야, 얘 너무 매력적이야. 폴뉴아의 아크백이고요. 봄에 딱 들기 좋은 사이즈의 숄더백? 진짜 군더더기 하나도 없이 너무 크지도 그리고 너무 미니백도 아닌 진짜 데일리하게 들고 다니기 좋은 부담 없는 사이즈의 가방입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무게감이 가볍고요. 가방 안쪽에는 이렇게 별도 수납 공간 하나 주머니가 달려 있고요. 이 가방 단면의 두께감이 그렇게 두껍지는 않아서 뭐 엄청 많이 들어갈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핸드폰 들어가고요. 지갑 쏙 들어갑니다. 화장품까지 쏙 다 넣어도 뭐 차키나 카드 지갑 같은 거 하나 정도는 더 넣을 수 있는? 나름 쏠쏠하게 들어가겠는데요? 봄의 블랙 컬러가 좀 어둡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에나멜이 주는 산뜻한 느낌이 있어서 봄, 여름에도 시원한 블랙 컬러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재밌다. 이거 너무 예쁘다. 시선이 막 가지 않아요?
화면 조정 중.
네, 지금까지 뭔가 되게 정신없이 많은 가방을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오늘 보여드린 무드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코디하기 어렵고 까다로운 제품들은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서 지금 나한테 필요한 가방, 나한테 없는 가방이 뭔지 잘 고민해 보시고 하나 아니면은 두 개쯤은 득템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후회 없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도 예쁜 아이템 발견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이 가방들이랑 잘 어울릴 수 있는 또 봄 신상들 방에 잔뜩 쌓여 있거든요. 바로 다음 영상은 봄옷하울로 또 돌아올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